はまだしも 무엇은 몰라도, ならまだしも 뭐뭐라면 몰라도, A はまだしも B라고 해서 A는 A ならまだしも A라면 조금 괜찮지만 허용할 수 있지만 B는 안 된다 라는 뜻이에요. まだしも를 사전에 찾아보면 요 한자는 아닐미예요. まだしも 아직 그렇지도 않으나 아직 그래도 라는 뜻입니다. はまだしもならまだしも 무엇은 몰라도 뭐뭐라면 몰라도. 접속은요, 명사 플러스 はまだしも 명사 플러스 ならまだしも. 자, 예문이에요. 私の英語力では旅行はまだしも留学なんて無理です。私の 나의 英語力, 한자가 영어력, 즉 영어 실력이겠죠. 영어 실력으로는 旅行は 여행은 まだしも 여행은 몰라도 留学なんてなんて 같은 건, 유학 같은 건 無理です, 무리입니다. 私の英語力では旅行はまだしも留学なんて無理です。僕を殴るのはまだしも僕の彼女を殴ったあいつを許せない。僕, 나를 殴る 때리다. 殴るのは 때리는 것은 まだしも 몰라도 僕の彼女 나의 여자친구를 殴る의 과거형이죠. 殴った 때린 あいつ. あいつ가 원래는 저 녀석이에요. 그런데 A, B 둘 다 아는 사람일 경우에는 그 녀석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. あいつを 그 녀석을 許せない, 許す 용서하다 그거의 가능형의 부정이죠. 許せない 용서할 수 없다. 僕を殴るのはまだしも僕の彼女を殴ったあいつを許せない。10分ならまだしも1時間なんて待てませんよ。10分なら 10분이라면 まだしも 몰라도 1時間 1시간 なんてなんて는 뭐뭐 따위 같은 건이라는 뜻이 있어요. 여기서는 1時間なんて 1시간 따위 待てませんよ. 기다리다 동사 待つ 그거의 가능형 待てる 기다릴 수 있다. 待てません 기다릴 수 없습니다. 문장 끝에 요를 써서 강조. 그래서 待てませんよ 기다릴 수 없어요 라고 해석했어요. 10分ならまだしも1時間なんて待てませんよ。プログラミングならまだしも、せめてワードとエクセルぐらいうまく使ってください。プログラミングなら 프로그래밍이라면 まだしも 몰라도 せめて 적어도 라는 뜻입니다. ワードとワード 우리 워드라고 하죠. 워드와 에크셀, 엑셀, 엑셀 ぐらい 정도 うまく 능숙하게 사용하다 使う使ってください 사용해 주세요.
プログラミングならまだしも、せめてワードとエクセルぐらいうまく使ってください。